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영준 쌤입니다. 확률과 통계 9강 확률의 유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루카 파치올리라는 인물을 알고 계시나요? 이 사람은 회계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사람으로 1447년에서 1517년까지 르네상스의 절정기를 살았던 인물입니다. 참고로 이 그림은 1495년 화가 야포코 데 바르바리가 그린 초상화의 일부이죠. 대략 이런 그림입니다. 어쨌든 이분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함께 생활을 하면서 공동 연구도 하고 수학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되게 익숙한 이름이 나왔네? 바로 옆에 그림 잘 그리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있었는데 왜 초상화는 다른 사람이 그려준 걸까요? 강의 준비를 하다 보니 이것도 궁금하긴 했지만 이거를 제가 알기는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봐 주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루카 파치올리는 산수, 기하학, 비례와 비례적인 것들의 대전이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바로 이 책에 오늘 강의의 핵심 내용인 점수의 문제라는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도박에서 비롯된 이야기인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참가자가 1만원씩 내서 판돈 2만원을 만듭니다. 그런 뒤 동전 던지기 게임을 할 텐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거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내가 1점을 받는 것이고 뒷면이면 너가 1점 받는 거야. 그리고 이제 5점 먼저 나온 사람이 이제 이거 다 갖는 거야. 라고 이제 그런 게임인 거지. 그래서 1차 시도를 딱 보니까 앞면이 나왔어요. 2차도 앞면, 3차도 앞면. 딱 이렇게 되는 순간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이제 뭔 생각을 하는 거야? 아이씨, 왜 괜히 하자 그래가지고 막 이런 생각 하겠지. 4차 이제 뒷면 한번 깔짝 나와주고 5차 이제 앞면이 한번 딱 나와주면은 이제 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유, 이제 슬슬 불안하겠죠? 이제 계획을 세워야지. 어떤 계획을 세우는 거야? 아, 맞다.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생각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제 뭐야? 이럴 거 아닙니까? 나 약속 있는 거 깜빡했어. 딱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뭔 말이 튀어나오는 거야? 아니 뭐 갑자기 개소리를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지. 아, 진짜 미안해. 그러면 이제 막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진짜 그 게임을 끝내고 싶은 거야, 이 사람은. 그럼 이제 루카 파치올리는 이제 얘기하겠죠. 아니 이렇게 끝내고 갈 거면 4대 1이니까 내가 다 가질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지? 그럼 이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뭐라고 하는 거야? 아니 아직 게임이 끝난 것도 아니고 게임은 끝까지 가봐야지 하는 거지. 이제 경기 규칙은 5점까지였잖아 형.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상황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0대 1이야. 0대 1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아까의 논리대로라면 내가 이기고 있었으니까 내가 다 가질 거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또 그건 또 이상하죠. 아직 승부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혼자 다 가져버리면 좀 이상하잖아. 그래서 이런 상황을 이제 맞닥뜨리게 되면 이제 양아치라는 말을 이제 들을 것이고요. 이제 그런데 여기서 루카 파치올리는 나름대로 묘안을 제시하게 됩니다. 어떤 묘안을 제시하냐면은 점수의 비율로 판돈을 나누어 가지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1대4의 비율로 나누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럼 생각해보니까 2만원 중에 1대4의 비율로 나누면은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이제 그 4,000원 받게 되고 나머지 루카 파치올리가 16,000원을 받게 되면은 어느 정도 그럴싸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 문제는 해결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탈리아의 유명한 수학자 니콜로 타르탈리아가 반론을 제기하게 되죠. 아니, 그럼 당신들의 논리대로라면 목표 점수가 401점이고 점수가 400대 300인 상황이라면 이건 뭐 400점인 사람이 거의 뭐 99.9% 확률로 그냥 다 이긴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면 그냥 400점인 사람한테 상금을 다 몰아줘야 되는 상황인 건데, 그러면 아까의 논리대로면 4대 3의 비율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떤 학생이, 아니 선생님 뭐 째째하게 그 2만원 가지고 그러십니까? 그냥 뭐 그거 없는 셈 치죠. 그럼 만약에 2만원이 아니라 2천만 원이었어. 2천만 원이 상금 걸린 게임인데 400대 300이야. 이제 한 번만 이기면 내가 그 상금을 다 탈 수 있어. 근데 갑자기 4대 3의 비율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갑자기 이제 빡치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면 굉장히 불합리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 의문을 제기했다라는 거야. 그런데 이런 상황을 제기하면서 그 어렵다라는 의견을 제시했으나 아쉽게도 니콜로 타르탈리아도 반론만 제기한 채 문제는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17세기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파스칼이라는 수학자가 이 문제에 도전하게 됩니다. 혼자서 고민하던 파스칼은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자기 아버지 친구에게 한번 물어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편지를 보내죠. 누구한테? 페르마라는 사람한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페르마입니다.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 나는 여백이 없어서 뭐 풀이를 알고는 있지만 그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이야. 근데 2개월간 그 편지를 교환한 끝에 이 문제를 결국 완벽하게 해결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문제의 해결 방법이 어땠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이 문제의 핵심은 이길 수 있는 확률은 무엇인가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잠깐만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목표 점수가 아까처럼 5점이고 1대 4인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1점인 사람이 이기는 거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기려면은 앞면이 단 한 번도 나오면 안 돼요. 왜 그러지? 앞면이 단 한 번 나오면 1대 5가 되어서 바로 패배해버리잖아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기기 위해서는 뒷면만 연속으로 4번 나와야 되는 거예요. 맞죠? 그리고 뒷면만 연속으로 4번 나올 확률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서 다 곱하면 얼마나 나오는 거야? 16분의 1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지? 이 부분은 사실 아직 배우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100% 이해가 안 돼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길 수 있는 확률이 16분의 1이기 때문에 판돈 2만원에다가 16분의 1을 곱해가지고 1250원을 딱 만들어서 지고 있던 사람이 1250원을 가지고 나머지 금액 18,750원을 이기고 있던 사람이 각각 나누어 가져야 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거를 이제 아까 수학자들이 해결을 한 거야. 그럼 굉장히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느낀 점은 두 가지가 있어요. 루카 파치올리라는 수학자가 비록 틀린 답을 제시하기는 했지만 그가 던졌던 물음이 없었다면 아예 이와 같은 수학적 발견은 나타나지 않았을 것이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또한 이탈리아의 수학자 니콜로 타르탈리아가 비록 풀지는 못했지만 루카 파치올리의 풀이를 맹신했다면, 그거는 이렇게 책에 써 있었을 거 아니야. 그 풀이를 딱 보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냥 당연히 맞는 얘기지 하고 맹신했다면 이와 같은 수학적 발견은 없었을 것이라는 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하시나요? 혹시 선생님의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아도 아유 그냥 맞겠지 하고 생각하면서 그냥 지나치지는 않았나요? 아니면 자신의 풀이가 틀린 것임을 알았을 때 포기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진 않았나요? 루카 파치올리가 그랬던 것처럼, 니콜로 타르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틀리더라도 굴하지 않고 수학을 공부하고 무조건적인 맹신보다 합리적인 의문을 가지면서 공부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